안녕하세요. 삼각대 설명해주는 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오포토의 보링 비디오 삼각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삼각대는요, 비디오 삼각대하고 비디오 헤드가 결합된 상품입니다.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레오포토 보링 비디오 삼각대는요, 약 5.3kg의 무게를 가지고 있고요. 최대 높이 174cm입니다. 제 키가 186이거든요. 근데 이거 비디오 헤드 여기까지 올렸을 때에 보면은 174니까 사실 제 눈높이가 삼각대에 보면은 요 헤드 끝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만약에 카메라를 올린다? 그럼 카메라는 사실 제 눈높이보다 더 높이 있겠죠. 그래서 최대 높이 174, 무게가 약 5.3kg의 비디오 삼각대이다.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사람들이 높이가 자기 키랑 비교했을 때 내 눈이 머리 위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보다 한 10cm 낮거든요. 그러니까 삼각대가 최대로 올라오는 높이가 내 키보다 10cm 작은 게 자기 눈높이에 카메라가 있는 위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비디오 삼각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쓰는 사진용 삼각대랑 좀 달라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일단은 다리 부분이 다릅니다. 우리 보통 사진용 삼각대 쓸 때는 레버 락이냐 아니면 트위스트 락이냐에 따라서 뭐 돌리냐 레버를 제끼냐인데, 그거를 다리 3개를 하나하나씩 해야 되는데, 이 삼각대 같은 경우는 원터치 방식이어서 그냥 요거 하나 레버를 제끼고 각 다리마다 하나씩 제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내리면 돼요. 잠글 때도 잠겼죠? 여기서 그냥 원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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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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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비디오 삼각대들은 약간 이래요. 그러니까 사진 삼각대와 비디오 삼각대의 약간 결이 다릅니다. 다리는 한 개당 2개, 2개, 2개 해가지고 6개의 카본 튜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다리를 하나의 레버를 이용을 해서 이거를 조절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느끼기에 편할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는 요소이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다리의 길이를 레버 하나로 조절한다고 하는 부분들은 사진을 오래 하신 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얘는 이거를 딱 여는 순간 한 방에 늘어나잖아요. 삼각대는 아래 거부터 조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는 이거 푸는 순간 이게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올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사진용이랑은 조금 결이 다르다. 그래서 만약에 사진용처럼 하고 싶으면 밑에 거부터 하고 싶으면 이걸 잡고 밑에 거를 올려서 이렇게 레버를 잠궈주면 할 수는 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어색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는 거죠. 왜냐면 다리를 하나로 조절을 하다 보니까 이 세 개를 위에 놓고 아래 거만 올릴래 요렇게 하려 그러면 조금은 손이 가는 부분들은 있다. 이 점을 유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이 주는 강점은 높이 조절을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죠. 이게 최대치로 내릴 때는 이렇게 내리는데 올릴 때는 쑥 올리고 이걸 내리려고 하면은 이거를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왜 돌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해보시면 알아요. <laughs> 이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서 원하는 높이에다가 놓고 잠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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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식으로 하게 돼 있어요. 이 다리 부분은 말발굽 형태여 가지고 굉장히 평평하게 바닥을 잘 지탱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는 만약에 원한다고 하면은 이걸 제끼면 이런 식으로 스파이크가 나오는 부분도 있다. 그래서 스파이크로 할지 말발굽의 형태로 이렇게 사용을 할지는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쓰시면 됩니다. 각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움직여요. 자, 그리고 레오포토 보링 삼각대는 이 다리 각도 조절을 3단계로 가능합니다. 얘가 기본 구성이 mid spreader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정도의 각도를 얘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좀 넓히고 싶어 라고 하면은 1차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이 mid spreader를 넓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넓어집니다. 이걸 좀 좁히면 이렇게까지 좁아지는 거고요. 근데 나는 다리를 좀 더 많이 넓히고 싶어 라고 하면은 이 mid spreader를 제거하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각도 조절 레버가 있는데 이게 limit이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limit이 원래는 이게 다 이게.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내려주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mid spreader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이렇게까지 넓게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 이 상태에서 다리를 줄인다고 하면 이렇게까지 줄여서 넓혀서 쓰는 것도 가능은 하다. 만약에 여기서 더 넓히고 싶어 그러면 mid spreader를 분리시켜주면 됩니다. 그럼 완전히 이렇게 거의 그라운드 레벨까지 내려가서 촬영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 mid spreader를 그라운드 레벨까지 내려가지고 여기다 꼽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은 다리의 각도가 넓어지는데 제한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mid spreader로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 촬영을 하다 보면은 이게 이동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일반적인 카메라 삼각대 같은 경우는 사실 다리들이 보통 원형이거나 그러니까 그냥 잡고 가면 되거든요. 이게 들고 가면 되는데 비디오 삼각대들은 이게 다리가 얇잖아요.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 어디 잡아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핸들을 들고 이렇게 이동하시면 돼요. 들고. 근데 만약에 이 핸들이 조금 불편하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분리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각도를 내 맘이에요. 수평으로 이렇게 90도 틀어가지고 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시면 원하시는 각도로 공구 없이 그냥 여기에 이렇게 손잡이 돌려가지고 분리했다가 장착했다가 할 수 있는 기본 삼각대 전용 핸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 비디오 헤드가 삼각대하고 이제 같이 합쳐져서 구성되어 있는 상품인데, 이렇게 팬 바 같은 경우는 원한다면 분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난 팬 바 없이 그냥 헤드만 쓸 거야. 그럼 분리하면 되고, 난 있는 게 좋아. 그러면 이렇게 장착하시면 돼요. 이 비디오 헤드를 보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여기 수평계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수평계가 있어서 이걸 누르면 켜집니다. 누르면 꺼지고. 그래서 어두울 때는 이 램프를 켜가지고 수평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비디오 헤드 같은 경우는 유압식 헤드인데 댐핑 기능이랑 카운터 밸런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닝 시스템 같은 경우는 0단계부터 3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0단계로 하면 이렇게 아주 잘 돌아갑니다. 3단계로 해놓으면 힘을 줘야 돌아갑니다. 그래서 나는 조금 빠르게 막 이동할 거야. 그러면 0단계로 놓고 그냥 막 편하게 움직이면서 쓰는 거고요. 1단계는 살짝 걸리는 정도. 2단계부터는 확실히 이게 조금 힘을 줘야 돌아가요. 그래서 나는 좀 스무스하게 움직여야 돼 라고 하면은 이제 2단계 정도 쓰시면 되고, 움직이면 안 돼. 그럼 3단계 움직이긴 하지만 아주 힘을 많이 줘야 돌아가는 단계. 그래서 아마도 쓰면은 이제 1단계 정도를 많이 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0단계는 너무 뭐가 풀린 느낌인 거죠. 이렇게 하다가 각도를 제한하고 싶으면 요거를 레버 이렇게 제끼면 안 돌아갑니다. 이렇게 단계를 조절할 때마다 딸깍 약간 이렇게 걸리는 느낌들이 있어요. 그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상하 틸트 드래그, 앞으로 90도, 앞으로 90도, 뒤로 70도. 그래서 앞으로는 거의 수직으로 숙여집니다. 90도, 뒤로는 70도. 하늘로 90도까지 보진 못해요. 근데 이게 0단계부터 3단계까지 얘도 지원이 되는데 3단계는 힘을 많이 줘야 내려가요. 그래서 가벼운 렌즈를 쓸 때도 있지만 무거운 렌즈 쓸 때 있잖아요. 무거운 렌즈 직캠 같은 거 막 멀리 따야 되거나 이럴 때는 요거를 너무 낮게 놓으면은 앞으로 그냥 훅 쓰러지거든요. 그런 걸 좀 방지하려고 하면은 요거 레벨을 조금 올려 놓으시는 게 안정적이다. 다만 많이 움직이는 데는 올려놓을수록 어렵긴 하다. 제가 지금 400, 800 렌즈를 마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0단계로 놓으면 이렇게 마구 움직여요. 마구. 이거를 단계를 좀 올려놓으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내려가죠. 그래도 내려가요. 왜냐면 제가 카운터 밸런스를 1로 해놨거든요. 중심을 잘 맞추면 그래도 이렇게 유지되는 속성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이렇게 하다가 멈추려고 하면은 이 레버를 잠그면 멈춰 있어요. 레버를 풀면 움직입니다. 자, 근데 너무너무 중요한 게 있죠. 카운터 밸런스. 이거를 이렇게 낮춰 놓으면 이게 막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내려가면 안 올라오잖아요. 카운터 밸런스는 이런 무거운 거 달았을 때에 수평을 무조건 유지해주는 속성 1부터 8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8단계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 있어요. 내려도 서 있어요. 그래서 이 틸트 드래그에 이 댐핑이랑 같이 사용을 하면은 이게 낮으면 이렇게 촐랑 이렇게 되게 촐랑 맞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만약에 댐핑도 0이고 카운트도 1이다 그러면 쑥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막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줄이려고 하면은 카운트 밸런스를 좀 올리는데, 그래서 무거운 렌즈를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카운트 밸런스를 좀 올려줘야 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렇게 촐랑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틸트 드래그도 조절을 하셔서 이 카운트 밸런스랑 적당히 써가지고 내가 놔도 이게 좀 유지될 수 있도록. 그래서 360도 패닝 시스템, 상하 좌우 틸트 드래그, 렌즈의 수평을 유지해주는 카운트 밸런스까지, 이걸 잘 쓰면은 영상을 멀리서 G캠을 따거나 이런 거 할 때 쓸 수 있고요. 이 은근 새 같은 거 찍을 때도 좋아요. 새 같은 거 찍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 풀어놓는 거지. 0단계, 1단계 풀어놓고 카운트 밸런스도 이렇게 풀어, 다 풀어, 이렇게 저기 풀어. 막 그냥 이 헤드 부분은 원래 비디오 삼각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이렇게 더 넓은 거를 쓰거든요. 근데 얘는 사진용에서 보통 많이 쓰는 그런 dovetail plate들이 여기에 이렇게 껴지는 구조이고요. 이렇게 지금 제가 400, 800 렌즈에다가 이렇게 플레이트를 껴놨는데 얇잖아요. 이 얇은 게 여기에 껴지는데 여기에 이렇게 안전을 위해서 나사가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낄 때는 원터치 방식이어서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누르면 딸깍 껴지고 놔도 이게 안 떨어지는 거예요. 잠긴 게 아닌데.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잠궈주면 이런 식으로 이게 유지가 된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만약에 풀어주면 이렇게 빠지는데 그래도 떨어지진 않는 게 안전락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제끼려면 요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면 뺄 수는 있다. 그래서 원터치 방식으로 꼽고 어떻게 이런 식으로 놓고 누르면 꼽힌다. 놓고 얘를 잠궈주면 안정적으로 고정이 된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수평을 바꾸고 싶어, 그럼 밑에 있는 이거를 이렇게 돌려 가지고 수평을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 레버를 이용을 해서 수평을 맞추고, 좀 꼼꼼하게 맞추고 싶을 때는 이 하단에 있는 걸 이렇게 돌려서 푸시고 위에 있는 수평계를 통해서 보면서 수평을 맞추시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마친 후에는 레버를 제껴서 높이를 줄이고 접어야 되잖아요. 이 미드 스프레더를 이걸 당기면 이렇게 접어지는데 요게 다리 부분에 이렇게 마그네틱이 있어요. 이 마그네틱 부분들이 이렇게 붙게 되면은 어떠한 뭐 이렇게 고정하는 거 없이 그냥 이 마그넷이 딱 붙어 있는 구조라서 다리가 벌어지지 않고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대신 마그넷이기 때문에 벌릴 때는 약간 힘을 줘서 이렇게 뭔가 약간 뜯어내는 그런 느낌으로 다리를 벌려줘야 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비디오 삼각대 가방 기본 포함이어서 여기에 넣어서 이동하면 되는데 무게가 약 5.3kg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니기에는 당연히 좀 부담스럽긴 하죠. 하지만 일반적인 사진 삼각대가 저 정도 186 정도 되는 사람의 눈높이까지 올라오려고 하면 결국 체급이 커지면 걔도 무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짐벌 헤드나 아니면 대형 삼각대가 부담스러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디오 삼각대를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당연히 비디오 삼각대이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거나 이런 데에 쓰기에도 괜찮은 삼각대입니다. 레오포토에서도 이렇게 멋있는 비디오 삼각대가 나온다라는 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레오포토의 보링 비디오 삼각대 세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